안녕하세요, 스타님들. 산타 썰매 간식을 만들어 볼게요. 준비물은 색종이 한 장, 동전 초콜릿, 기다란 사탕, 간식 등이 필요합니다. 산타 얼굴은 다이소나 문구점에서 구매하실 수 있어요. 색종이 한 장을 가지고 빨간색이 보이게 세모 두 번 접어줍니다. 그 다음 네모 두 번을 해줄게요. 네모 두 번을 접었으면 펼쳐서 가운데로 방석 접기 해줍니다. 가운데 선에 맞춰서 양쪽으로 대문 접기 해줍니다. 대문 접기 한 것을 펴주고 이따가 상자 접기 선이 편하게 나오기 위해서 뒤집어서 세모 접기를 두 번 해줍니다. 다시 펼쳐서 앞으로 뒤집어주고 방석 접기 한 것을 위와 아래를 펴주고 핀 상태로 다시 대문 접기 해줍니다. 위에 삼각형 모양 보이시죠? 그 부분이 안으로 들어가면서 상자가 되는데 우선 안쪽에 풀로 고정해 줄게요. 양쪽 날개를 들어 올리면서 안쪽으로 살짝 넣어주시면 상자 모양이 됩니다. 상단 부분 안으로 접어서 풀로 고정해 주시고 반대쪽도 선 나 있는 거 보이시죠? 그 선 그대로 꾹 눌러주면 산타 썰매가 완성이 되었습니다. 하단 부분에 양면 테이프를 붙여서 기다란 사탕을 붙여보겠습니다.
기다란 사탕을 바닥 중심에 잘 맞춰 붙여주시고 옆면부터 사탕까지 양면 테이프를 붙여줍니다. 동전 초콜릿으로 썰매 바퀴를 표현해 줄 거예요. 양면 테이프를 떼어내고 그 위에 동전 초콜릿 모양을 잘 맞춰서 2개 붙여줍니다. 반대쪽도 똑같이 해줍니다. 썰매 모양이 완성되었는데요. 그 위에 맛있는 간식을 실어 보겠습니다. 맨 위에는 몰티저스 초콜릿으로 덮어주었어요. 그 다음 간식이 풀리지 않도록, 간식이 빠져나오지 않도록 리본을 묶어줍니다. 리본을 묶고 나서 그 위에 산타를 붙여줄게요. 산타 장식은 다이소나 문구점에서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. 산타까지 붙여주면 산타 썰매 간식이 완성되었습니다. goodybag이 산타 썰매라서 엄청 받으시는 분들이 좋아하실 것 같아요. 스타님들 다음에 또 만나요. 안녕!